일반적으로 과거나 지금까지 보면은 접대를 할 때 미인들을 우선적으로 이렇게 접대할 때 많이 부르고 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화류계라 부르기도 하고요. 기본적으로 예전 과거에 왕후나 국가별로 이제 접대를 하거나 조공을 바칠 때 미인들을 많이 이렇게 어, 내세웠다고 합니다.
음. 맞습니다.
예, 거기에 대한 미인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풀어주십니까?
우리가 접대를 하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제일 먼저 사람 기준을 뽑는 게 잘생긴 사람을 뽑는 거예요. 어, 미인이든 뭐든 잘생긴 사람을 뽑는다. 미남이든 일단 생긴 것이 제일 잘생긴 것이 최고로 질량이 좋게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뽑는 겁니다. 큰 일을 하는 데는 그런 사람이 나서야 되는 거죠. 어, 그런 사람이 나서는데 이 사람 품위는 언제 보느냐? 제일 먼저 뽑아갖고 갖다 놓는 데까지는 미인을 갖다 놓는데, 여기서 갖다 놓으면은 한 시간이 이쪽에 한 삼십 퍼센트가 지나갔다. 삼십 퍼센트가 지나가시면 미인들이 하는 행동을 이제 볼 때가 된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 갖다 놨다가, 갖다 놨다가 이 삼십 퍼센트도 안 가고 해체해버리면 관계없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미인들 제자리 돌아가 버리면 그 관계가 없죠. 근데 시간이 간다라는 얘기죠. 어, 그러면 이 접대를 한다든지 자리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되고 나면 이 사람이 마음에 들면 시간을 더 가야 됩니다. 만일에 사업을 하는데 이거 그 서로가 무언가를 이루어야 되잖아요. 이루어야 되면 처음에 만나갖고 다 이루어지는 법칙이 없습니다. 아무리 안 돼도 세 번은 만나야지 그때 이루어지는 거거든. 진짜 이루어지는 거는. 어, 이건 삼 차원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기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접대한다고 좀 미인을 갖다 놨는데 이때는 어, 사람도 마음에 들었으니까 첫째는 합격을 한다. 첫 번째는 이게 전부 다, 어, 이게 잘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모일 때는 또 그 사람을 또 찾는 겁니다. 처음에 그 사람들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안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분은 안 오냐? 이걸 묻습니다. 그럼 두 번째 올 때는 어떻게 되냐? 이제는 미만 갖고는 안 되고 말을 시킵니다. 그러면 이 사람 말을 어떤 질량으로 하느냐? 여기에 따라 가지고 두 번째, 어, 이런 면접이 끝나는 거예요. 여기에 나온 사람들의 말, 행동, 이것을 갖고 신용을 가름하거든요. 처음에는 먼저 이게 눈으로 보는 거죠. 어, 그 다음에는 말을 듣기 시작을 합니다. 어, 말을 들으면서 이제 이 두 번째, 어, 칠십 퍼센트가, 어, 이제 정리가 되어가는 거죠. 어, 근데 그 칠십 퍼센트 정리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말을 다 듣고 이제, 어, 그, 그만, 그 사람들의 질량을 알았잖아요. 알았으니까 그러면 이제부터 이 질량 가지고 미래 설계를 해 나가는, 미래 설계가 얼마나 훌륭하냐 따라 갖고 이 사람들하고 손을 잡고 결정을 해버리는 거거든요.
어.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가 있다 이 말이죠. 한 술에 이루어지는 건 절대 잘못되는 거예요. 세 번 딱 이렇게 점검을 받아가지고 여기서 오케이 하고 서로가 이제 이렇게 그 거래를 이제 그 인정을 했다라고 하면 이거는 잘 되는 겁니다. 이제. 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제일 먼저 잘생긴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되냐? 공부를 해야 된다. 이 미인들, 팔방 미남들 뭐 이런 사람들은 첫째로 공부를 해야 되고 내면을 갖추어야, 그래야 피눈물을 쏟지 않는다. 어, 그게 미인 박복이라 그러죠. 어, 어, 그러지 않나요? 내 혼자 아나 이거? 어. 미인 박복이라는 게 우리가 수천 년 동안 이 말이 내려왔습니다. 어, 왜일까요? 이 연구 안 했어요. 이제 역사적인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이 이제 모든 것을 보게 될 것이고 미인을 만나게 될 것이고 무수한 걸 보게 됐으니까 이 사람들이 연구를 해서 아, 미인이 왜 박복했던가? 앞으로 미인들은, 그럼 미인은 박복하게 사는 게 이 사회에 맞는 건가? 어, 미인이 세상에 아주 우아하게 웃으면서 아주 즐겁게 살면요, 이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어? 미인이 아주 즐겁게 살잖아요. 그러면 이 사회는 평화가 이루어진 세, 사회예요. 어, 근데 미인이 피눈물을 흘린다. 이 사회는 굴곡이 많은 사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고. 어, 이렇게 잘생긴 사람들은 하늘이 놓은 사람들이에요. 어, 하늘이 이, 이 만드는 사람들이다 이 말이죠. 어, 그러니까 하늘의 사람들이 찡그리면 꼬라지가 될 것 같아요? 안 됩니다. 하늘의 사람들이 웃어야 땅의 사람들이 편해요. 음. 이렇게 미인들은 하늘의 사람들이야. 그래서 이 사람들을 보고 공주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미인은 전부 다 공주과입니다. 이 우리가 외모를 미인으로 잘 받아온다라는 것은 네 영혼 또한 질량 있는 자가 온다 이 말이죠. 이 자들을 잘 가르쳐야 됐었다 이 말입니다. 응? 내가 다른 사람보다 잘났다. 그렇게 하면 딴 사람보다 생각하는 게 달라야 돼. 아, 여기 기준이죠. 어. 그래서 이는 그 어떤 자리를 가도 큰 자리에, 아, 또 나라의 일을 하는 자리에, 이런 데에 미인이나 미남들이 그쪽에 어, 이렇게 뽑혀가게 돼 있습니다. 그럼 그쪽에는 질량 작은 일을 시킬까요?
질량 큰 일을 담당하는 데입니다. 그러면 나를 갖춤도 질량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질량이 모자라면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다가 나중에 망치게 된다. 아니 한만보다 못하게 된다. 요래 되는 거죠. 잘 가다가 망치는 거는 아니 한만보다 못합니다. 왜? 경비는 다 들고 에너지는 투자를 다 해놔놓고 나중에 안 돼버리면, 안 했으면 그런 거라도 안 들었으니까 나중에 그런 걸 들어서 할 수 있는 여력이라도 있는데, 뭔가 다 쏟아여 가지고 준비해 놔놓고 나중에 뭔가 나중에 뭔가 잘못돼 버리면 이거는 안 한 것보다 못한 거죠. 다 날아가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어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상대를 접할 때 어 상대들이 우리를 어디까지 보는가. 어, 두 번째 우리가 접할 때 상대들이 우리를 어디까지 지금 저울질하고 깊이를 뜯어볼 것인가. 세 번째 만날 때 상대들이 우리한테 뭐를 요구하는가. 요런 것들은 갖추고 나갔느냐. 어, 요걸 지금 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중간에 잘 나가는 것 같다가 나중에 한 방에 돌아가거든요, 이게. 어? 사람이 보기 좋을 때는 굉장히 좋다 해놔놓고 꼴 보기 싫으면 하던 거 다 중단입니다. 음, 딱 요런 것들, 어, 그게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중요시 여겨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질량 있는 사람들을 찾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미인들은 아주 제일 먼저 뽑혀가는 사람들이고, 제일 우수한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고, 요런 데 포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들도 그런 분들은 받들어 주는 겁니다. 응? 어, 우리가 이 노동자들이 미인을 처음에 이렇게 보잖아요. 보면은 슬슬 피하고 그냥 숙여지지 그 사람을 이렇게 갖춰이 못합니다. 어, 갖춰이 못하는데 내가 자꾸 이렇게 그 자꾸 그 사람들 앞에 나서잖아요. 이제는 슬슬 와갖고 장난도 합니다. 이래. 아, 니도 내하고 똑같은 분류구나 하는 거죠. 어? 처음에는 보자마자 같이 가지를 못해요. 질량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꾸 갖추어진다라는 것은 이거는 아, 질량 차이가 비슷하다는 것을 지금 가르쳐 주기 때문에 그래서 함부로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미인은 무조건 갖추어야 되고 특수한 일을 해야 되고 어, 특별한 일을 해야 돼. 어, 그래 미남들은 아주 잘 갖추어 갖고 특별한 일을 해야 된다. 어? 질량 있는 일. 그걸 안 하게 되면 너희들 인생은 멀쩡하게 생기가지고 저, 저 땅으로 산다고 이런, 이런 소리나 듣고, 어, 그러니까 이래, 그런 안 좋은 소리를 나중에 그 잘생긴 사람이 왜 안 좋은 소리를 듣고 살아야 되느냐.
내면을 갖추지 않았다. 그래서 너가 해야 될 질량의 일을 못하고 있다. 아, 요런 것들. 그래서 예, 나라의 어떤 일을 이렇게 하더라도 그래서 옆에 처음에 놔놓고 이렇게 미인들을 데려다 놔놓고 우리 파트너는 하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 역할을 나중에 못하고 있가면 이제 여기서 불상사가 생기죠. 아, 요런 일이 생겨갖고 나라에 큰 망신을 겪게 되는 뭐 요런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생기던 거죠. 어, 이제 요런 걸 우리가 어, 기획을 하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만일에 기획사를 이렇게 앞으로 하려 그러면 진짜로 고급 기획사를 하려면 가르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가르치는 기획사. 응? 인재를, 인재를 잘 가르쳐서 아주 질량 있게 만들어서 이걸 어, 이제 잘 쓰는 어, 그런 기획을 한다면 대한민국은 딱 좋은 기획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이해되나요?
예. 네.